네, 지금부터 우리 가수 트로트계의 비타민 우리 서인아 양을 필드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9홀만 돌면서 어떻게 공략을 했는지. 자, 핸디는 약 12 정도 되고요. 오늘 한번 싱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보시면 파3 이거 딱 높이 이거 마디만큼만 딱 넣어서 딱 한 일정하게 연습하고, 그지? 마디만큼, 그지? 높아도 안 되고, 아니, 만약에 높다 그러면 항상 높은 걸 항상 해야 돼. 바람은 앞바람이고요.
이렇게만 치면 되는데.
만약에 뭐 good shot! 7 정도 될 거예요, 그죠?
7?
좌측에서
딱딱하면 더 잘 구른다는 거죠?
아니 이거는 그래도 스피드는 일정하게. 오늘 시암 갔다 와서 좀 빨랐는데 그거보다 조금 한번 첫 번째 한번 감각을 찾아보자고. 발자국 안 세죠?
네.
감각으로. 근데 퍼터 잘해. 조금 더 봤으면 좋고. 잘 굴러요, 그죠?
좀 더 왔어야 돼.
오케이, 잘하고 있어요. 통. 그리고 요즘은 핀을 빼는 게 더 들어갈 확률이 많다고 나와요, 자꾸 보니까.
저는 습관이 핀을 빼가지고.
아, 괜찮아요. 아, 보기. <laughs> 아쉬워요. 보기.
아쉬워요.
Three putt, three putt. 가자고.
아, 진짜. 뭔 말인지 알지? 뭔 말 몰라? 아, 답답하다.